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제주도 바닷가 근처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오백 평이나 됩니다. 여기 멀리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넓은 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얼마에 나왔냐? 지금 현재 오천만 원까지 떨어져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평당 십만 원 수준인데요. 제주도에서 평당 십만 원짜리를 요 정도 이런 평지에 바닷가 가까운 곳에서 찾을 수 있나? 아, 쉽지 않습니다. 중산간 지역 이상으로 올라가야 평당 십만 원짜리가 있을까? 아니면은 맹지겠죠. 그런데 지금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맹지도 아니고 도로를 삼, 사 미터 폭의 도로를 물고 있는 그런 땅인데 평당 십만 원까지 떨어졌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요 물건 절대 사면 안 되는 땅입니다. 모르면 손해보는 절대 사면 안 되는 땅. 왜 그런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위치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국제공항을 기준으로요, 왼쪽 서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평화로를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시는 게 가장 빠른 접근법이라고 보여지고요. 모슬포항에서 살짝 위쪽으로 올라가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면은 대정 농공단지가 보이고요. 아래쪽으로는 뭐 가시악이라든지 여기 일주 서로를 따라서 조금만 넘어가면은 바로 바닷가를 볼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요, 암반수 만옥로 이백삼십오 번 길을 정확하게 물고 있는 상태로서 주변으로는 그냥 농경지, 주택이나 이런 부분들은 가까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금만 더 내려가면 요렇게 제주 아일랜드 힐이라고 해서 대규모 타운하우스가 위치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얼마 멀지 않은 곳에 있기 때문에 뭐 기반 시설이나 이런 것들, 주변의 주택들도 조금 조금씩 있어서 개발을 뭐 할 수 있다. 뭐 요거는 이제 일단 차치하더라도 지금 평당 십만 원짜리 토지 오백 평을 가지고 과연 투자 가치가 있는지 그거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물건은요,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삼 타경 삼만 천칠백십팔 부동산 강제경매 물건이고요. 매각 물건 번호는 이 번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한경면 두모리에 위치한 물건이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물건은요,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삼 타경 만 삼천백십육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물건 번호는 이 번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대정읍 일가리에 위치한 전이고요. 토지 면적은 오백 평, 감정가는 이억이었으나 지금 현재 최저가는 오천만 원까지 평당 십만 원 수준으로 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물건 정보입니다. 자, 해당 물건을 보시면은요, 오백 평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부지를 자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하늘이나 여기 약간의 얕은 동산들이 있어서 바다가 정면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어, 약간 일 층, 일 층의 지붕 정도만 되더라도 충분히 바다 전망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가까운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보더라도 여기 지금 폭 한 삼 미터에서 넓이 한 사 미터 정도 그 사이 되는 시멘트 포장도로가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전기나 이런 부분들 싹 다 들어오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해당 토지 현황을 먼저 보여드리면은요, 일가리 오백삼십이 번지에 위치하고 있고 지목은 전입니다. 토지 이용계획상 계획관리지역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면적은 오백 평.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북동측으로 폭 약 삼, 사 미터 내외 콘크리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다라고 합니다. 임차인 현황은 없습니다. 당연히 뭐 요거는 토지이기 때문에 토지 임대차 계약을 맺지 않는 이상은 임차인 현황은 있을 수 없는 상황이겠죠. 자, 그리고 토지 등기사항을 보셔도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근저당 이후로 근저당 뭐 지상권, 근저당 두 개 안전하게 소멸되는 물건으로서 낙찰자한테는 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 이게 평당 십만 원까지 떨어져 가지고 절대 사면 되지 않는 땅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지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이렇게 타운하우스도 많이 있고 이렇게 넓은 땅, 왜 도대체 사지 말라고 하는 것이냐, 사면은 왜 후회한다고 얘기를 하는 것이냐 남겨드리면서 오늘의 물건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물건 소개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원본 풀 버전 영상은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은 자세한 추가적인 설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주도 부동산 경매 강의 및 스터디 공지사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제주도에서 경매 스터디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주 이 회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달 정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자세한 부분은 네이버 블로그에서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하시거나 카카오톡 채널 검색에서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하시면은 자세한 안내사항을 확인할 수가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경매에 관해서 더 많은 정보와 지식들을 얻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신과장 고생하는데 커피 한잔 해라 라고 하시면은 멤버십 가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